참으로 신령한 생활하고 사는 사람은 영적인 사고를 하며 생활하는 습관이 된 사람인 것입니다. 영적인 사고로 생활하며 영으로 사는 사람은 중생한 사람인 것입니다. 종교를 믿는 사람이 아닙니다. 생명의 종교는 기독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인 겁니다. 영적인 사고로 생활하며 영으로 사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인 겁니다. 갈보리 십자가에서 날 위해 양손과 양발에 대못이 박히시고 머리에 가시관을 쓰시고 피를 쓰고 옆구리에 창을 받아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나의 과거의 죄, 현재의 죄, 미래의 죄를 청산해 주신 속죄 제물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내 죄를 고백하고 내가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성령을 주인으로 모셔드려서 성령의 인도를 받으며 영적인 사고를 생활하는 사람은 신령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가계저주를 스스로 해결할 수가 있고 영원히 해방받을 수가 있는 사람이 되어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구 절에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 사람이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예수를 나의 구주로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그렇다면 영적인 사고로 생활하며 성령 인도를 받아야 됩니다. 특별히 가계 저주에서 해방받으려면 영적인 사고하고 성령의 지배받는 영의 사람으로 바뀌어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영안이 열리는 겁니다. 이 사람은 영적인 사고로 생활하며 말씀과 성령으로 사는 사람인 겁니다. 육신의 정욕을 따라 살지 아니하고 인간의 혼의 그만과 인간의 지성으로 살지 아니하고 말씀과 성령으로 사는 사람인 겁니다. 티비를 보거나 컴퓨터를 하더라도 핸드폰을 보더라도 영적인 사고를 하며 사는 신령한 사람인 겁니다. 세상 모든 생활할 때 영적인 사고하는 사람이 신령한 사람이고요. 가계들은 저주를 끊어낼 수 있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영적인 사람을 들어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이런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이렇게 영적인 사고를 생활하며 변화하는 사람이 되기 위하여 성령으로 세례받고 성령 충만받고 성령의 인도하며 훈련하는 것입니다. 성경 말하기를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고 말씀으로 살 것이라고 했는데 말씀은 바로 하나님의 지식이요 하나님의 지혜요 하나님의 판단인 겁니다. 우리가 영적인 사고를 생활하며 영으로 사는 사람은 주야로 이 성경 말씀을 자기의 삶의 양식으로 삼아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육신의 떡을 먹고 사는 것처럼 우리의 이 신령한 영의 사람은 영의 말씀을 먹고 삽니다. 영적인 사고로 생활할 때 영이 깨어나기 때문에 영안이 열리는 것이다. 이렇기 때문에 말씀을 등한히 하면서 신령한 생활을 할 수 있다는 것은 절대로 거짓말입니다. 말씀을 매일 먹어야 되고 매주일 먹어야 되고 묵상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적인 사고를 하며 생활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영이 깨어나고 사고가 영적으로 변하여 영안이 밝아지는, 그래야 가게 흐르는 여러 영적인 존재들 문제들을 해결받고 가계주 영혼이 해방받을 수가 있습니다. 영안은 영적인으로 사고할 때 열리는 겁니다. 말씀을 삶에 적용하고 실천할 때 열리는 거예요. 영적으로 사고하며 생활을 하고 말씀을 삶에 적용하고 체험할 때 영안이 열리는 겁니다. 영안은 능력 있는 사람이 눈 사람도 받았다고 열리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를 믿고 성, 말씀과 성을 거듭난 사람은 하루빨리 육적인 사고를 탈피해야 되며 영적인 사고로 바꿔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 생활을 하면서도 영적으로 사고를 해야 됩니다.
실천신앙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하나님의 지혜를 얻고 하나님의 지식을 얻고 하나님의 판단력을 얻고 하나님의 능력을 얻어서 그래서 하나님처럼 생각하고 하나님처럼 말하고 하나님처럼 판단하는 이런 승리적인 삶을 살 수가 있는 겁니다. 신령한 사람은 영적인 사고로 생활하며 성령인들을 받는 사람인 겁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삼 절에 우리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령한 사람은 일상생활에서도 하나님의 성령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리고 의지하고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와 항상 같이 계신 것을 믿은 사람인 겁니다. 예수께서 내가 너희를 고아같이 버려, 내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를 다시 오리라고 하시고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곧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줘 영원토록 너와 함께 있게 하시라고 말한 겁니다. 보혜사라는 것은 부름받아 내게 가서 나를 도와주고 기다리고 계신 분을 말하고 있습니다. 보혜사는 성령께서 계심으로 성령한 사람은 우리를 언제나 영적인 사고로 범사에 엎드려 기도했습니다. 성령이 내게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그 귀를 기울일지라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음성을 듣는 사람은 마귀의 올무에 걸려 들어가지 않습니다. 오늘날 그러기 때문에 요한계시록을 보면 언제나 귀 있는 자들은 성령의 귀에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말합니다. 이 귀에는 우리, 우리 성도들을 말하는 겁니다. 성령이 없는 개인, 성령이 없는 교회는 물 없는 우물과 불 없는 화로와 같이 형식은 있어요 생명이 없는 겁니다. 성령이 없는 사람은 영적인 사고를 할 수가 없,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령한 사람은 직관과 양심으로 사는 사람인 겁니다. 하나님의 성령은 우리 영혼의 직관을 통해 말씀하시고 우리의 양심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머리 지성을 통해 역사하지 않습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계시로서 나타내기 때문에 우리 직관을 통해서 오시고 그리고 우리 양심을 통해서 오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세례받고 충만받고 성령의 집에 있는 성령의 말씀을 깨달아야 성령과 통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아무리 하나님의 계시가 온다고 하더라도 그 계시의 윤리와 도덕성이 결여되면 그건 하나님의 계시가 아닌 겁니다. 하나님 언제나 우리에게 계시하지 성령을 통해 우리 마음 안에 있는 영에 계시하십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머리나 육성에 계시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육은 하나님 나라에서 무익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자꾸자꾸 육이 없어져야 돼요. 영이 새로워지고 성령으로 충만해지고 그래야지 하나님께 교통하고 그래야 가계의 저주를 일으키는 귀신을 쫓아내고 할렐루야가 돼서 가계주 영혼이 이별해서 하나님의 복을 받으며 살아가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걸 집중하세요. 할렐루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가계주 영혼이 해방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인간의 윤리와 도덕성에 벗어난 계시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계시가 계실 때 거짓말을 하라고 계시한다면 그건 하나님의 계시가 아니라 마귀의 계시인 겁니다. 하나님께서 계시가 아니라 도둑이라고 한다면 이건 윤리와 도덕성이 결여된 계시인 것이므로 하나님의 계시가 아닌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시해 줄 때 그 계시는 언제나 윤리와 도덕성에 겸한 계시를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깊은 기도를 하고 일상생활에서 영적인 사고를 하며 성령 충만한 신앙생활을 하려고 어디든 노력해야 됩니다. 생활에서 영적인 사고를 하며 성령과 같이 동행하면 우리의 직관이 자꾸 예민하여 성령의 계시를 잘 받을 수 있게 되어가는 것입니다.
자연스럽게 영안이 열려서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성령 역사, 귀신 역사를, 사람의 역사를 눈으로 보면서 성령을 따라가는 신령한 성도가 됩니다. 우리 영안이 자꾸 열리니까 자연스럽게 영도 예민하게 깨어납니다. 그래서 자신에게 와 있는 여러 가지 문제가 어떤 때문에 왔는지 알고 해결하니까 가계도 영혼이 해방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의 지성으로 이야기 전에 우리 마음속에 영이 벌써 하나님의 계시를 직관으로 깨달아 알고 행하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 안에 있는 영이 하나님의 계시를 직관적으로 깨달아, 이것은 좋다, 이것은 나쁘다, 이것은 영적으로 문제가 있다, 이것은 육적인 문제가 있다, 이건 뭐 어떻다, 이렇게 이, 이건 된다, 이건 안 된다 분명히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영적인 사고를 하니까 인간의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에게 직관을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성령께서 지시하는 직관을 양심에 꺼리끼지 아니하고 양심의 일치가 되면 우리 주님께서 직관, 직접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영적으로 사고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매사를 영적으로 사고하니 성령께서 율법이요 선지자의 역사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사고를, 영적인 사고를 하며 영으로 사는 사람은 하나님의 중심으로 하나님의 주인을 모시는 사람인 것입니다. 뭘 하더라도 하나님 중심으로 생각하면 하나님의 주인을 모시고 생각하는 거야. 내 개인도 내 가정도 내 처자에 속한 일이라도 음, 내 가정은 처자를 앞세울 것이나 하나님을 앞세울 것이나 결정할 때 하나님을 앞세워야 되는 겁니다. 내 사회 신앙생활에 사회생활에 하는 데 있어서 주의 몸된 교회를 앞세울 거냐 나의 이익을 앞세울 것이냐 언제나 주의 몸된 교회를 앞세우는 것이 되는 겁니다. 이 세상과 세상에 있는 모든 걸 다 일시적인 것입니다. 모든 일생은 풀, 풀과 같고 그 영원한 풀이고 같다. 풀은 시들고 꽃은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이 보물입니다. 이, 이 영적으로 눈이 열리는 사람, 영적인 사고하는 사람은 자신이 보물이라는 걸 깨달은 사람, 자기 관리를 잘하는 사람, 영적으로 관리를 잘하는 사람, 그 사람한테서 가계 저주가 영원히 해방이 되는 거예요. 세상 부귀영화가 아무리 좋다 하더라도 얼마 있지 아니면 다 사라져버리고 마는 겁니다. 옛날에 말해도 부자가 삼 대 가는 일도 없다고 말한 겁니다. 우리가 영원히 살 곳은 하나님의 품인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영원한 관심사가 하나님 중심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영적인 사고로 바뀌어야 됩니다. 우리의 삶의 본업이 하나님을 섬기는 데 있고 주인을 모시는 데 있고 세상의 모든 삶은 우리의 삶의 부업이 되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령한 사람은 영적인 사고를 하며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사람이 신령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 사람이 가계저주에서 영원히 해방받을 수 있는 사, 조건을 받는 사람이에요. 그 다음에 신령한 사람이 영적인 사고하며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주의로 하면서 사는 사람이 신령한 사람이요, 영의 생각으로 혼을 굴복시키며 사는 사람인 겁니다. 우리는 어찌할 수 없이 혼의 영을 도리어 육신을 입고 살 수 있는 것입니다. 혼은 인간의 지성인 겁니다. 그러므로 인간의 지성은 그가 아무리 교육을 많이 받고 지혜가 있다고 하더라도 영의 명령에 순종하는 신령이지 혼이 일어나서 내일이 휘젓고 다스리면 그 사람은 완전히 망하고 말고 그 사람은 육신에 속한 하나님과 관계없는 사람인 겁니다. 예수를 믿었더라도. 이런 사람은 자기 처지에서 항상 고통당하는 거예요, 귀신에게. 그래서 생활에서도 영적인 사고를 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영혼을 정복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혼은 영에 정복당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영안 열린 영에 열려서 영에 속한 영적인 사고하는 성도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간의 모든 지혜와 지식과 교육이 많다 할지라도 그를 중심으로 살지 말고 하나님께 굴복해서 하나님을 지혜로 살고 하나님을 섬기고 주인의 모습으로 삶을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에게 정복당한 혼에서 우리가 다스릴 줄 알아야 됩니다. 그 다음 우리가 살고 있는 육신은 하나님의 영에 정복당하여 살아가는 육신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지 못하고 육신이 부패한 육신을 따라 살아가는 종교에는 패망하고 하나님과 관계없는 사람 저 지옥불에 떨어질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온몸으로 하나님을 주인으로서 섬기고 하나님 나라가 되어야 돼요. 그래서 온몸 기도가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육신이 완전히 영으로 그 몸의 행실을 죽여 살아야 되는 겁니다. 이게 우리 신앙생활의 끊임없는 투쟁인 겁니다. 그래야 오늘 내가 확실히 말하고 싶은 것은 우리의 주인도 육신이 아니요, 혼도 아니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을 받은 영인 것을 알게 되시기를 주 예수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 안에 지금 살아서 역사하시고 주인으로 계십니다. 그걸 믿으세요. 우리의 영혼이 우리의 주인입니다. 영은 혼을 굴복시키고 육의 행실을 죽이고 주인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모두 다 이렇게 되셔서 은혜 충만 성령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에서 월화금토에 집중 치유 기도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매주 하고 있어요. 우리 교회 영역 치유 집중기도 치유 집회는 설제 불세례 내척 귀신도 신용 성령의 사전이 깊은 영의도 이걸 다 깔아놓고 깊은 영의 기도 집회를 합니다. 제가 그걸 다 하고 그래서 안수하면서 다 이걸 해결해요. 어느 날 오시더라도 성령의 불세례 내적 치유 귀신치유와 신용 성령의 사전이 깊은 영의 기도를 할 수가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시면 병원이나 최상 방법으로 해결하지 못하는 열다섯 가지 질병 문제도 해결받겠다는 믿음을 가지고 참석하시면 모두 해결됩니다. 시간은 단 걸려요. 단 성령께서 자신을 장악해 치유가 되기 때문에 성령이 장악하는 기간이, 기간이 사람마다 다릅니다. 그래서 본인이 의지를 가지고 집중하면 빨리 돼요. 특별하게 교회를 개척하여 자립하지 못하는 분들에 의해서 능력받아 교회가 자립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개척교회는 전부 문제 있는 사람 많아요. 그 사람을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받는다는 얘기예요. 무슨 분 모두 지금 천국과 살아서 천국과 아브라함의 복을 주면 하나님이 쓰임받는 성도들 목회자가 됩니다. 그래서 무슨 문제든지 믿음을 가지고 오시면 해결해 주신다는 걸로 오셔서 모두 치유와 능력을 받으시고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내 안에 살아있는 걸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가기에 흐르는 저주를 온전히 해방받고 가기제 저주에 영혼 이별하고 하나님의 복을 받으며 예수 믿는 사람답게 승리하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오늘도 제 설교를 끝까지 시청하시는 분들 축복하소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공유하시는 분들 축복하시고 성령 세례받고 충만받아 자신을 정확히 알고 성령의 권능을 가지고 자신이 영적인 사고하며 영적으로 성령의 인도를 받으며 모든 문제를 해결받고 가계 저주 흐르는 저주 귀신들을 쫓아내고 성령으로 충만받아 하늘나라 되어서 가계 영원히 이별하고 하늘의 복으로 채워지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 다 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